입장문 발표하겠습니다. 지소미아 연장은 당연한 귀결, 우리공화당 투쟁의 승리. 북한과 중국만 이롭게 하는 지소미아 파기 추진하며 드러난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의 실체. 우리공화당은 지소미아 종료가 연기된 것을 환영합니다. 22일 청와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를 연기한다고 했습니다. 조건부로 연기하겠다 해도 이것은 문재인 정권 입장에서는 외교 실패, 대참사이지만 역설적으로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안보의 파국을 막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동시에 이는 20일부터 22일까지 3일간 광화문에 50여 개의 천막을 설치해 지소미아 파기 철회를 촉구하는 총력투쟁을 벌인 우리 공화당과 애국 국민들의 승리입니다. 지소미아 파기를 둘러싼 사태를 통해 국민들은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북한 정권과 북한 주민을 분리해서 인식하고 분리해서 대응하듯이 대한민국의 존립과 안보에 있어서 문재인 정권과 대한민국 국민을 분리해서 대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소미아 파기를 결정했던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의 실체는 지소미아 파기를 통해 한미일 안보 협력 체계를 뒤흔들고 결국 북한과 중국만 이롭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의 뜻에 반하는 것으로 문재인 정권의 뜻과 국민의 뜻을 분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소미아 사태를 통해 분명해진 것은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의 신국제질서 파트너는 미국과 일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바라보는 상대는 중국과 북한일 뿐임을 국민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이 한미일 안보 삼각연대에 대한 강력한 의지와 미국 상원의 초당적 결의를 통해 지소미아 유지를 강하게 촉구한 데에 따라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강한 부담을 느꼈기 때문에 지소미아가 연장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 공화당의 지소미아 파기 철회 촉구를 위한 총력투쟁이 시기적으로 내용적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22일 지소미아 종료 연기 결정이 발표된 직후 광화문 태극기 광장 천막 총력투쟁 현장에서 함께한 우리공화당 당원들과 애국 국민들 앞에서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는 우리가 또 이겼습니다. 지소미아 종료 효력을 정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만약에 지소미아가 파기되는 그 순간 문재인 정권은 무너집니다. 이제 지소미아 사태같이 국민들의 뜻에 반하는 그런 행동을 할 때는 우리 공화당뿐만이 아니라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체제전쟁, 역사전쟁에서는 목숨 걸고 싸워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 광장을 촛불의 광장에서 태극기 광장으로 바꾸듯이 용기를 가지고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억압정치, 공포정치에 굴종하지 말고 국민들에게 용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행동을 우리는 앞장서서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소미아 파기 사태를 통해 대한민국의 안보를 문재인 정권이 스스로 허물려고 했던 것에 대해 강력하게 규탄하며 지소미아 종료의 조건부 연기라는 구구한 대국민 사기를 중단하고 지소미아 종료 완전 철회를 즉각 선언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한미동맹, 한미일 안보협력 연대에 대해 또다시 훼손을 하고 대한민국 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하려 할 때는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임을 경고합니다. 2019년 11월 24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